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십팔 장, 우리 찬송가 백십팔 장 우리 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아, 백십팔 장입니다.
영광 나라 천사들아 땅끝까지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주나심 전하라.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들에 있던 목자들이 밤에 양떼 지킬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주의 나심 전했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박사들도 기뻐하며 밝은 별을 따라가 구주 예수 나신 것을 널리 증거하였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성도들이 간절하게 주를 사모하다가 영광 중에 나타나신 주의 얼굴 뵈었네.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성도들아 찬양하라 성부 성자 성령께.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삼위일체 찬양해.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있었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였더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어, 여기 십오 절에 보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눈에 볼 수 있도록 나타나신 분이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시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셨다라는 이 말 때문에 이단들이 생겨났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아리우스파라고 하고 또 현대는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영원전부터 계셨다는 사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계셨다는 사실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아리우스파나 여호와의 증인은 삼위일체를 믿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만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시고 성자는 인간보다는 뛰어나지만은 모든 피조물 가운데 가장 먼저 창조되었다. 결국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시고 성자 예수님도 피조물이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창조한 존재가 성자 예수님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올바로 알아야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먼저 나신 이 firstborn이란 말은 성경적 용어에 의하면은 서열을 시간적, chronological, 시간적 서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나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이 있는 분이다. 오히려 성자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권능의 하나님이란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셨다. 이것은 모든 어, 창조되어진 피조물을 다스리고 영광을 받으실 분이 바로 어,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존재케 하시고 지금도 어, 피조된 만물을 다스리는 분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의 근거는 예수님에게 찾아야 하고 어, 만물을 창조했을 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시는 분이다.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썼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인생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고 우리 인생에 부딪히는 모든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께 묻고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다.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창조주가 될 뿐만 아니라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몸에 비유하여 설명함으로써 성도들 상호 간의 긴밀한 유기체적 관계와 통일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어, 교회는 어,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라 이 말을 사용함으로 어, 먼저 그리스도와 교회는 생명적인 관계가 있다. 유기적인 관계가 있다. 여러분, 몸의 지체와 머리는 분리할 수 없잖아요. 우리 몸에 많은 지체가 있지만은 몸의 머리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교회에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지만은 교회의 생명의 주인은, 머리는 예수님이시다. 또 교회는 예수님으로부터 영적 생명력을 부여받아야만 교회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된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시다. 중세시대 때에 로마 캐톨릭에서는 교회의 머리는 교황이다 라고 했는 사실을 반대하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잖아요. 교회의 머리는 교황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교회의 주권자입니다. 교회를 절대적인 능력으로 통치하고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냐? 우리끼리 모여서 그저 오손도손 재미있게 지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주권에 온전히 순종하는 교회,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스도의 주 되심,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란 그 사실에 신앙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신다. 자, 이 말씀은 강조점이 충만인데요. Fullness. 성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히 거하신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무엇, 무슨 충만이냐? 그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진리와 거룩과 권능과 하나님의 본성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히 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하나다란 말은 같다는 말입니다. 아버지와 나는 어, 하나의 이퀄, 동일하다, 같다, 하나다란 이 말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한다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성부, 성자, 성령 어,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와 지혜와 권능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충만히 나타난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살 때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지만은 전에는 without Christ, 우리는 하나님과의 원수였지만은 in Christ, with Christ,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살게 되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다. 여러분, 어, 참으로 큰 행복은 관계의 회복에 있습니다. 부부 사이도 관계가 좋지 않으면 그 가정에 행복이 있겠어요? 부모와 자녀 사이도 관계가 뒤틀어져 있다면 아무리 돈이 많고 세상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행복이 없죠. 관계 회복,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말로 다 알 수 없습니다. 가장 큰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단 사상이 골로새 교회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구속자가 되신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다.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곧 교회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예수님의 몸은 지금 천국에 계시지만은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모습을 나타내 보이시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다스리고 계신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라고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출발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하루 믿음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숙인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필요한 은혜, 각자가 각 가정이 필요한 모든 은혜를 충만히 내려주시고 오늘 하루 저희들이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행하는 일들마다 하나님 함께 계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일과를 하나님께 의탁하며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